결국은 앞에 우리 저 환경미화원 분도 마스크 2개, 3개 쓰면 살 수 없이 일합니다 이러셨는데 우리도 오늘 의존할 수 있는 게 마스크밖에 없거든요.
네.
이게 얼마나 효과 있는 건지도 모른 채 이거밖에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마스크 끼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마스크는 지금 끼고 근무하십니까?
예, 마스크 2개, 3개 막 이렇게 끼고 눈이 막 아파요. 눈이 막 따끔따끔하니까 눈이.
마스크를 2개, 3개 끼면 숨쉬기 괜찮으세요?
아이고, 그리고 또 이제 안경 써서니까요. 또 습기 차서 또 그것도 안 보이고 이것도 안 좋고 저것도 안 좋고 뭐 이래요.
안경 쓰고 계시. 근데 마스크를 끼지 않고는 지금 바깥에서 몇 시간씩 근무하실 수가 없으니까 2개, 3개 할 수 없이 끼시는 거죠?
예, 예.
그래도 목이 컬컬합니까? 2개, 3개 껴도?
그래서 한 2개, 3개 하면 조금 낫고요.
예.
한 개 정도 하면은 가래를 뱉으면 시커매요. 예, 그렇게 될 정도로.
한 개 끼면은 가래 뱉으면 시커매 몇 시간 일했는데 그 정도가 나오나요?
우리가 이제 1시간 정도 하면은 또 첫째 또 차들이 또 매연도 우리가 많이 마시잖아요.
매연이 있죠. 그렇죠.
새벽에 매연도 마시고 미세먼지도 그렇고 막 그래요, 저희들.
예, 예. 아이고, 1시간 근무, 그러니까 마스크를 끼고 근무를 해도 1시간 근무하고 나면 가래가 시커매질 정도.
그렇습니다. 황사도 10마이크로미터 이하거든요.
예.
우리도 미세먼지도 10마이크로미터 이하니까 작은 입자는 같은데 발원지가 틀리고 성질은 다르죠.
그렇죠.
그러나 어쨌든 그것도 미세먼지에 들어가기 때문에 황사가 들어오는 경우는 미세먼지 농도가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올 봄은 근데 항상 봄에 그렇지만 올 봄은 더 따뜻하고 비도 적기 때문에 상황이 나빠질 것이다.
네, 일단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내일서부터 환경부가 미세먼지, 초미세먼지죠.
하하. 예.
기준을 강화합니다. 지금까지는 50마이크로그램이었는데 세제곱미터당 내일서부터는 35마이크로그램, 이게 이제 선진국 수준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강화되면은 결국 이제 지금에는 뭐 보통인 날씨도 내일서부터는 나쁨인 경우가 많아집니다.
아.
굉장히 나쁨인 날씨가 증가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예.
따라서 이제 올 봄에는 평년보다 나쁨 일수가 상당히 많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요. 또 여러 가지 기압 배치 흐름상으로 볼 때 올 봄엔 좀 맑고 푸른 하늘을 볼 수 있는 날도 많지 않겠다. 일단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아유, 참, 맑고 푸른 하늘을 볼 수 있는 날도 별로 없을 정도란 얘기 들으니까 갑자기 가슴이 더 콩 막히는 느낌인데, 근데 반 센터장님, 결국은 앞에 우리 저 환경미화원 분도 마스크 2개 3개 쓰면 살 수 없이 일합니다 이러셨는데 우리도 오늘 의존할 수 있는 게 마스크밖에 없거든요. 이게 얼마나 효과 있는 건지도 모른 채 이거밖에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마스크 끼는 거예요.
네, 그렇죠. 실제로 아까 환경미화원 분은 아마 정부에서 지급한 건 일반 마스크일 겁니다.
예, 예.
그거는 뭐 미세먼지를 전혀 거르지를 못하죠.
일반 마스크는 전혀 아무 소용없다.
네, 아무 소용 없습니다. 이거는 미세먼지를 하는 거는 의약 외품이라는 그 표시가 붙어 있는 마스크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예, 예.
그럼 거기에 이제 KF80, 뭐 KF94, KF99 뭐 이렇게 써 있거든요.
이 KF가 코리안 필터 이런 뜻이라면서요.
그럼 네, 맞습니다. 네네.
예, 예.
그러면 80 정도는 80 이상은 커버를 해준다는 거고요. 걸러준다는 것이고요. 94면 94% 이상은 걸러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미세먼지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정부에서 인정해준 정품을 착용을 하고 잘만 착용하는 법만 잘하면은 거의 뭐 90% 이상은 차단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자, 다시 한번 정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KF라는 표시가 있어요. 마치 자외선 지수 이런 거 비슷하게 바깥에 KF80 하면은 80% 정도 걸러준다.
네.
이게 사실은 초미세먼지에는 80은 좀 약하답니다.
네네. 네네.
KF94 하면 94%, 99 하면 99%, 적어도 94 이상은 착용을 해야 오늘과 같은 초미세먼지에는 좀 효과가 있다.
네네.
이렇게 전문가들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94, 99. 근데 또 그거 하면서 착용 제대로 안 하면 다 술술 들어가잖아요. 그럼 소용없는 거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착용하는 그 마스크에 보면 정확하게 착용하는 법이 그려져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꼭 그대로만 착용을 하셔야 됩니다. 안 하면은 다 뭐 외부에서 들어오니까 틈새로.
자, 근데 언제까지 마스크 의존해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될 거냐.
그러니까 네.
좀 더 근본적인 대책이 나왔으면 좋겠다. 특히 중국에다가 강하게 항의할 방법은 없겠느냐란 문자가 많이 오거든요.